자, 33파트 보겠습니다. 자, 33-1. 자, 여기서는 요 말을 배워. 자, 이거 어떻게 읽을까?
울, 올,
Would, 그지? 그런데 이때 L은 소리가 안 나. 그래서 would.
우드,
Would를 하지 말고 W는 워라는 소리에서 W는 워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어떻게 읽느냐 하면은 would.
월,
Would가 아니라 would. Would가 아니라 would.
월,
이렇게 되는 거. 자, 이것도 조동사인데 여기다가 would rather, rather 이렇게 읽어. 그러면은 아, 뭐 차라리 뭐 하겠다. 요 정도 뜻이 있는 거야. 이것도 조동사. 이것도 조동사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러니까 뒤에는 당연히 뭐가 오겠다? 동사 원형. 이렇게 오는 걸 배울 거야. 자, 다시 정리하면은 would rather 하면은 이거는 무슨 동사다?
조동사,
조동사다. 그래서 뒤에는 뭐가 온다? 조동사 뒤니까 동사 쓰는데 동사에 뭐?
동사, 원형.
원형 이렇게 쓴다. 뜻은 뭐다?
네, 뭐 할, 에이, 차라리
차라리 뭐 하겠다 이런 말이야. 뭐 차라리 이거 하겠다 이런 뜻. 자, 그런 것들을 한번 배워봄.
바닥에 앉겠다 되죠.
자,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I'd rather sit. 차라리 앉겠다. 그냥 앉을래 on the floor. 바닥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런 식으로 문장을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긍정, 부정, 의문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들을 봐볼게. 문자로요, 문자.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뒤에 이거 다 동사 원형이지?
네,
I'd rather do. 그냥 할래, 차라리 할래. I'd rather stay.
그냥
있을래, 머물래. I'd rather have.
가질래.
차라리 이걸 먹을래, 가질래. 뭐 이런 말. 자, 부정을 하려고 그런다. 그러면은 조동사니까 어떻게 부정할까?
하나 더.
Not을 여기다 쓰면 돼. I'd rather not have. 차라리 안 먹을래. I'd rather be. 차라리 이렇게 될래. 뭐 이런 거. 의문문도 가능할까?
네,
어떻게 될까? Would you rather? 이렇게 쓰면 돼. 뭐가 튀어나왔어?
우드, 우드.
왜 튀어나왔지?
이게 조동사.
조동사니까. 그래서 원래 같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얘만 튀어나오는 거야. 얘는 버리고. 그래서 would you rather 해야지 would rather you 이렇게 안 해. 항상 보면 알겠지만은 의문문 일적에는 주어 앞에 동사가 나오는데 몇 개가 나와? 딱 하나 나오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would you rather? 이러면 차라리 이럴래. Would you rather stay? 너 차라리 그냥 집에 있을래 하면 그냥 차라리 집에 있을래?
Would you rather stay home?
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문장들이 있네. I'd rather be early. 뭘까?
에, 차라리 늦게,
차라리 일찍 오겠어. 일찍 도착하겠어. 이런 거.
아,
She'd rather not go out tonight.
아니, 차라리 늦게 나갈래. 아니, 늦게 나가지 않을 거야.
그녀는
늦게 나가지 않을 거다.
오늘 나가지 않을 거다. 뭐 않을 것 같다. 뭐 이 정도 뜻이네요. Would rather not eat yet. 아직은 yet. 아직은 그냥 차라리 그냥 안 먹을래.
먹지 않을 것 같아.
아직은 안 먹을래. 이런 말이야. I'd rather not. 뒤에 아무것도 안 써도 돼. 그러면 앞에 나온 거 요 동사를 안 쓴 것 뿐이야. 그럼 뭐야? Would you like to go out? Would you like to 하면은 뭐 할래요?
차라리,
이 말이야. 좋아한다 뜻 아니야? Would you like? 뭐 할래요? 자, 요거 한번 배웠었는데 다시 정리하면은 would가 들어간 표현들이 몇 개가 있는데 would, 자, would가 있는 게 몇 개가 있어. 그러면 첫 번째 would like to가 있어. Would like to. 이런 이건 좀 전에 말했다시피 would like to는 무슨 뜻이라고? 여기다 동사 이렇게 쓰면 뭐다?
차라리. 아, 할 거다.
뭐 하고 싶다.
할 거다.
이런 뜻.
아,
이거랑 달리 do 같은 것들을 쓸 수 있어. 만약에 뭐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이렇게 해서 would를 썼어. 이렇게 쓰면은 어떤 뜻? 뭐 하고 싶니?
싶니?
뭐 하고 싶니? 뭐 먹고 싶니? 뭐 이럴 때 쓰는 거예요. 먹을래? 이래 먹을래? 하고 싶니가 아니라 할래? 이렇게 거의 하라는 뜻이야. 자, 반면에 do를 쓰면은 do you like to? 이렇게 쓰면 뭘까?
뭐 할래?
이건 할래가 아니라 위에 거랑 다르잖아? 무슨 뜻? 뭐
하고 싶니?
이거 이거 좋아하니 이런 뜻.
하고 싶니?
좋아하니 싫어하니 이런 개념으로 좋아하니 이렇게. 오케이? Would가 들어가면은 할래 먹을래 이런 말. Do you like 해서 like 둘 다 들어가는데 do가 들어가면은 좋아하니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다시 가보면 여기에 Would you like to go out tonight? 그럼 뭐야? 오늘 밤 나가는 거 좋아하니? 가 아니라 Would you like to go out tonight? 뭐다?
나갈래?
나갈래? 이렇게 되는 거야. Would you like to eat out tonight? Would you like to go? Would you like to eat out tonight?
나가지 않을래?
무슨 말이야? Eat out. 나가서 먹는 거야. 외식하는 거야. Would you like to eat out tonight?
외식할래?
외식할래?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do를 써볼게. Do you like? Do you like eat out tonight?
외식하고 싶니?
외식하는 거 좋아하니? 이렇게.
아,
Do you like eat out? 외식하는 거 좋아해. Do you like go out?
나가는 거 좋아해.
나가는 거 좋아하니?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미션 1번. 좀 전에 내가 지금 네 문장을 말했지? Would like to나 do you like to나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다르다는 거였어. 자, 그래서 그 네 개를 말하고 긍부의로 해보시고 두 번 그런 예문을 또 두 세트에서 총 9개가 여섯 개가 되겠네? 자, 만들어 보세요 하는 거야. 자, 그렇게 된다. 자, 의문문 한번 볼게. Would you rather 이렇게 써. Would you rather have milk or juice? 자, 너 우유 먹을래? 주스 먹을래? 이렇게 된 거야. 좋아한다가 아니야. 먹을래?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Which would you rather do? 어느 거? Rather do. 할래. 차라리 이런 어감인 거지 꼭 그 말을 차라리를 꼭 쓰는 건 아니야. Go to the movie theater. 영화 볼래? Watch a movie at home. 집에서 볼래? 영화관 갈래? 그럴 때 would you rather? No, 차라리 어떻게 할래? 뭐 이런데 뭐 할래? 뭐 하고 싶니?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지금까지 3번, 지금까지 한 것들 뜻 말하고 긍부의 만들어 보세요. 자, 이런 것들 여기에 나오고 이게 B까지 있나? C까지 있나?
C요.
C도 있나?
네.
자, 그러면은 C까지 한번 볼게요. 자, 봅니다. 자, 이거랑 이거랑 보니까 뭐가 좀 다르지?
네, 이거 수랑 I랑 아니
Would, would,
word가 줄여졌어요.
줄여졌지, 그지? 그래서 would 줄이면 d 이렇게 된다. I would, I'd. She would, she'd. He would, he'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I'd rather sit. 그냥 앉을래 이런 말이고. She'd rather not go out. 안 나갈 거야. 안 나가려고 해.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 써야 됐고 rather 다음에는 동사 원형. 부정일 때는 요걸 조동사로 봐서 뒤에다가 not 동사 원형. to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여기는 뭐가 달라졌지? 안 보이던 게 보여. 뭐가 보여?
Prefer.
뭐가 보여? 뭐가 보여?
Go. 이거 앞에 P
뭐가 보여? 위하고 다른 게 뭐가 보여?
이거 위에 P R E
여기 to가 보여야 돼. 자, prefer to는 뭐 하는 걸 좋아하다, 더 좋아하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I'd prefer to sit. 나는 그냥 앉을래. 차라리 앉을래. 난 앉는 게 더 좋아. 이런 뜻이라고. 그래서 prefer 때는 would rather 때는 뒤에 동사원형, would rather not 동사원형인데 prefer 때는 to를 써줘. 뜻은 같아. 그래서 I'd prefer to sit on the floor. 나는 여기 앉는 게 좋아요. 이런 말. She would prefer not to go out. 나가지 않는 걸 좋아해요. 나가지 않을 거야. 뭐 이 정도의 뜻이 되는 거야.
쟤는 안 앉을 거야. 앉는 거 안 좋아해요. 이런 뜻이 된다. 그래서 prefer 다음에는 to를 꼭 쓰고 would rather, rather 다음에는 동사원형, would prefer 다음에는 to 부정사 이렇게 쓴다는 거지. 여기 to 앞에다가 이렇게 not 쓰는 거는 똑같아. Prefer to, prefer not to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저거로 긍부의 뜻 이렇게 해보고 저런 문장을 두 세트, 저기 여섯 개 한번 만들어 보세요. Would rather 쓰는 거 한 세트, would prefer 쓰는 거 한 세트. 자, 밑에는 보니까 뭐가 있냐면은 다 끝에 뭐가 달려 있어?
Home.
Than 있어. 자, 나는 차라리 이렇게 하겠다 하면은 비교하는 두 가지 수 있거든. 그럼 난 차라리 돼지고기 먹을래. 신선하지 않은 소고기보다 그렇게 쓰지. 그래서 뭐보다는 뭐 먹을래 이런 말을 많이 쓴다고. 그래서 자, 똑같아. I'd rather go out. 난 나갈래 than stay home. 집에 있는 것보다는. I'd rather have a dog. 난 강아지를 가지겠어.
덴마크.
A cat. 고양이보다는.
아, 캐시.
We'd rather go to the movie theater. 영화 보러 갈래 than watch a movie at home.
집에서 먹는 거.
보는 것보다. I'd rather be home right now. 집에 있겠어 than here. 여기보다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자, than을 쓰면은 뒤에 거보다는 앞에 거를 차라리 하겠다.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야. 자, 저거 공부해보고 저렇게 해서 저것도 두 세트 만들어보고. 자, 문제 봅니다.
아.
첫 번째 게, 이것도 내가 이거 없다고 그래 놓고는 해버렸다. 아, 순서가 바뀌었구나. 31, 32, 33 있다.
아이고.
자, 이런 뭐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당근 해보도록 하고, 자, 우리 물어보는 말들 가볼게. 자, 첫 번째. Should we? Should we는 뭐 해야 되나요? 말이야. Should we have dinner now? 지금 저녁 먹어야 돼? Or 나중에 먹을래? 어떻게 할까?
What do you
Would you rather
Dinner.
have dinner later? 동사를 쓰라, 동사. Would rather 동사를 쓰는 거야. 디너가 아니라 have 먹다, 뭐 하다를 쓸. Would you like a glass of water, juice? 주스 먹을래?
What do you
Or
water? 아, what
would you rather
juice or water?
have 동사를 쓰라고. Would you rather 동사.
Have.
Would you rather have water? Would you rather drink water? 이렇게 쓰겠지. Do you like to go to the movies or
Would you rather
Would you rather watch TV?
at home?
Should we call your brother tonight? Brother한테 전화할까? Or 내일 할까? Would you rather
Tomorrow?
동사. Would you rather call tomorrow morning?
Come.
이렇게 되겠지. 자, 요거 해보도록 하고 긍부위 해보도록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자기가 9번 문장을 하나씩 만들어봐. 요걸 이용해서 좀 바꿔서. 자, 밑에 거 갑니다. 자, 이게 prefer 들어가는 거지. Should we walk home or would you rather?
Taxi.
택시 타다가 take니까 take a taxi. Do you want me to come with you? 내가 너랑 갈까? Or would you prefer 갔어요. Would prefer가 왔잖아.
Prefer
그러니까 to 써야 되겠지. Would you prefer to
to watch.
동사를 써야지. To come along.
Come.
그렇지. Lauren doesn't want to go to college. 대학 가기 싫어. She'd rather
Go.
rather 썼으니까 동사 have a job.
Go.
일자리를 갖다지. Can I help you with your suitcase? 가방 좀 도와줄까? 들어줄까? No, thank you. I'd rather 동사 써야 되겠네.
With.
Would rather
Have.
가방을 가져?
With.
내가 그것을 하겠다 이렇게 되지. I'd rather do it myself. 내가 혼자 할게요. 이렇게. I'd rather not him. I'd prefer him an email.
Prefer to.
뭐가 좋을까? 나는 I'd prefer 이메일을 보내겠다. 차라리 이메일을 보내겠다. 그에게 뭐 아무거나 쓰면 되나? 아무거나 써볼까? 그러면 나는 전화하지 않겠다. 어떻게?
Not
I'd rather not call him.
call.
I'd prefer 이메일 보내다. Send an email이니까 I'd prefer to send him an email.
To send.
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지. 자, 그 10번 좀 전에 한 것들 해보고 마지막 것이
제발 제발 제발. 안돼 안돼. 아, 미친 10개야.
자, 이렇게 써보라네. Would you prefer to be a journalist, 기자, or a school teacher, 선생님? 자, 어느 거 되겠니? 어느 거 되고 싶니? 그랬어. 그러면은 자기 기준으로 쓰면 돼. 자, 그러면 이거 한다고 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해?
I
I'd prefer to be a school teacher. 다음, Where would you prefer to live? 어디 살래? In a big city or a small town? Big city 가볼까?
I'd 아, 이거 than을 써야 되는구나. 자, 그러면은 위에 것도 다시 해야 되는데 요거부터 해볼게. 그럼 뭐야? 여기에 살겠다. 여기 보다는 해야겠다. 그러면 I'd prefer 써보자. 아, 요거 써보자. I'd rather live in a big city than a small city. Small town. 이거 해보자. I'd rather be a school teacher than a journalist. 이렇게. 뭐보단 뭐 되겠어. 그 다음 which would you prefer to have? A small house, a big one? Big one. 큰 집을 갖겠지? 그러면 I'd rather have a big house than a small one. 이렇게. 작은 것, 큰 것 할 때 one을 쓴 거야. 마지막. Which would you prefer to study? 어디서 공부할래? 아, 뭘 공부할래지? Electronics, 전자, philosophy, 철학. 그러면 전자 해보자. 그러면 I'd rather study 동사 쓰고 항상 electronics than philosophy 이렇게 써야 되겠지. 그래서 항상 I'd rather 할 때 동사를 써야 돼. 여기 있는 게 이게 다 동사야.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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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원형. 그렇게 하고 뒤에 than 하는 거 than 쓰고 뒤에다 비교하는 거 이렇게 쓰고. 자, prefer 다음에는 뭐 자, 정리해보. 자, 요거 11번 미션 긍부이
한 문제 더 있어요.
해보도록 하고 됐어 아니야. 그 정도 하고. 자, 다시 하면은 자, 차라리 뭐 하겠다, 뭐가 더 좋다 이런 말은 두 가지가 있다. Would prefer to가 있고 이거는 to 동사원형 이렇게 되는 거예요. 뜻은 똑같아. 차라리 뭐 하겠다, 뭐가 더 좋겠다 이런 말이고 rather는 뒤에 동사원형 바로 쓰고 prefer는 뒤에 to 쓰고. 그러니까 뭐보다 이렇게 말할 때는 어떻게 쓴다? Would rather 뭐 than 뭐 이렇게 쓰면은 차라리 뭐보다는 뭐 하겠다. 그 다음에 would you like to와 do you like to. 아이, 안 보이네. 자, 다시 would you like to와 do you like to 구별도. 자, do you like to가 들어가면 좋아하니 싫어하니 할 때 좋아하니 묻는 거고 would you like to는 뭐 먹을래요, 드실래요, 할래요 뭐 이런 뜻이다. 자, 요까지고.